어느날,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라는 포도나무의 비유 말씀을 배우게 되면서 어떻게든 교제 가운데 붙어 있으려고 애쓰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의 큰 부분이 교회생활, 교제생활이 되었습니다. 교제로 마련된 모임에 참석할 때마다 나에겐 간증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 내가 우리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기억나진 않지만 형제 자매님들의 간증과 크게 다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연수가 더해지면서 교제에서의 간증은 계속되었습니다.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런 궁금증 하나가 올라옵니다. 근데 간증이 뭐지? 새삼 이런 질문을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당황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나에게 물어봅니다. 저 근데 그거 알아요? 간증이 정확히 뭐예요? 얼굴이 빨개졌을 수도 있고, 그런 건 목사님께 여쭤봐야지라고 발을 뺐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자기가 알고 있는 선에서 간증의 의미를 말해줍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개운치는 않았어요. 구원받자마자 구원 간증부터 해온 내가, 신앙의 평생을 간증하면서 살아온 내가, 간증의 의미를 똑부러지게 자신있게 대답하지 못하다니. 어쩌면 그래서 나는 그동안 신앙생활 동안 간증 아닌 간증을 덜어 했었는지도 모르겠다. 자, 이제 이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오늘 이 시간 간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간증이란 뭘까요? 느낌은 있지만 말은 잘안 나오죠. 저는 개인적으로 간증이 무엇인지를 뭐 기독교 용어집이나 누가 해주는 개념 정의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교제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렇게 말하는 것이 간증이구나. 어느 날 저보고 간증해 보라고 했는데, 뭐, 간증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한 것은 아니고, 다른 분들 따라서 비슷하게 했더니, 어, 간증 잘해줘서 고맙다고 박수까지 쳐졌어요. 아, 이런 게 간증인가 보구나. 느낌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모임을 인도하게 되었을 땐, 자, 아무개 형제님, 아무개 자매님, 간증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들도, 어휴, 꽃잘 잘, 잘 하더라라는 거예요. 간증이란 것을. 그렇게 교제 문화 속에서 간증이 무엇인지를 대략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딱히 뭐라고 정의 내리기 어려운 이 간증의 의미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이해해보고 싶어서 그냥 북어 사전을 펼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신의 종교적 체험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를 증언하는 일, 더 어려워졌어요. 이번엔 한자로 어떻게 돼 있나 해서 살펴봤습니다. 간증은 한자니까. 한 글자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간증의 그 간이 사이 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 사이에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나눈 것이 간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간이 <laughs> 긴장되네요. 중요한 말하려니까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 간이 사이 간이 아니라 방패 간이었습니다. 무릎을 탁 치게 되었습니다. 탄성이 절로 나왔고 큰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방패 간. 무엇이 방패인가? 막아주는 것이 방패입니다. 누가 내 인생을 막아주었는가? 하나님이십니다. 죄와 사망과 심판과 형벌의 권세로부터 나를 막아주신 하나님. 그렇구나. 하나님이 방패시구나. 나의 방패. 또, 나의 신앙생활 중에 겪었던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그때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이 막아주셨어요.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때도 최악의 상황을 막아주셨습니다. 나의 방패. 늘 교회 안에 붙어있게 해주셔서 있을 수 있는 외로움과 좌절, 무엇보다 실족을 막아주셨습니다. 또 무엇이 방패입니까? 보호해주는 것이 방패입니다. 누가 내 인생을 보호해주었는가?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도움의 손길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나의 방패, 나의 방패에 되어 주신 하나님. 나는 이런 하나님을 그리스도인의 교제 가운데서 증거합니다. 증인으로서 그리고 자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최고시라고. 이것이 바로 간증입니다. 자 여기까지를 정리해 보면 간증이란 무엇인가? 방패에 되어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나를 구원의 방패로 막아주신 하나님을 증거했다면 구원 간증. 일상의 생활 속에서 도움과 보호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증거했다면 생활 간증. 그 생활 간증 속엔 앞으로도 마귀가 수없이 불화살을 날릴 건데 그때마다 역시 하나님이 방패로 다 막아주실 거라는 믿음의 고백도 담겨 있습니다. 최근에 어려운 상황도 주님께서 역시 방패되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제 그의 생활 간증은 믿음의 간증으로 한 단계 높아지게 됩니다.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은 야, 내가 여기까지 신앙생활을 할수 있었던 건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구나. 앞으로도 그러시겠지? 난 믿어. 주님은 나의 방패이셔. 이것을 아주 확실히 깨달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엔 방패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 중에 하나님이 늘 방패되어 주신 것을 글로써 간증했습니다. 어쩌면 다윗의 시편은 다윗의 간증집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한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28편입니다. 시편 2 8편니다 28편 7절입니다. 28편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신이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신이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패가 되어주셨다고 힘이 되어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큰 의지가 되었고 실제로 하나님으로부터 큰 도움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노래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이건 믿음이 없이는 안 되는 일이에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결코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들인 이런 기쁨의 노래를 뭐라고 하느냐? 간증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예. 이 노래 간증으로, 이 간증으로 뭘 하겠다는 거냐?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저를 찬송하리로다. 저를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간증의 목적입니다. 간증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 찬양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 그래서 간증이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그 하나님을 증거한다는 건 하나님을 더욱 하나님답게 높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간증으로 찬양을 하겠다는 것은 찬양의 목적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어떤 가사에다가 리듬이 있어야만 찬양이 되는 거냐? 그건 아니다. 실제로 주님을 높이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표현들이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간증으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간증이 찬양이 되며 찬양이 간증이 될수 있는 거죠. 자, 이 시편의 전체적인 느낌은요. 찬송시입니다. 시편의 주제가 뭐냐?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뜻이죠. 이런 시편은 다윗의 찬송시가 참 많은데 결국 간증이 많은 겁니다. 그건 다윗, 그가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많이 체험했다라는 말이기도 하죠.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의 인생은 워낙 어려움과 위험이 많았습니다. 수많은 위협과 집요한 공격이 끊이질 않았는데 그런 그에게 만일 하나님께서 철저하고 충분한 방패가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다윗은 견딜 수도 살아남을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다윗은 방패 되어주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많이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을 너무나 증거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아, 증거하고 싶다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10편의 기록을 허락하십니다 이렇게 기록된 10편을 잘 살펴보면 시편엔 하나님과 연관되어서 사용된 방패라는 단어가 무려 21개 구절에서 언급이 됩니다 다윗이 사용한 단어지만 실제로 성령께서 다윗을 빙자하여 말씀하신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의 방패로 소개하셨습니다 아주 반복적으로 그건 이 단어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능력을 충분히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방패 되시는 하나님.